자, 05 2차 방정식 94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 자, 2차 방정식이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자, 이런 표현이 보이네요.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그리고 항상 실근을 갖는다. 뭐 이런 표현이 보여요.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는다 하면 우리 무슨 생각이 우선 나? 판별식 D는 0 이상이다. 뭐 이런 거 떠오르고 뭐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이게 좀 특이하네요. 자, 이 말이 없다면 k의 값에 관계없이 이러면 우리 보통 이거 절대부등식 문제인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왜? 부등식이기 때문에. 자, k의 값에 관계없이 라고 하면 사실은 항등식 아니면 절대부등식이야. 등식 문제에서 저런 표현이 나오면 항등식, 부등식 문제에 저런 표현이 나오면 절대부등식이야. 근데 우리가 절대부등식을 지금 배운 상황, 안 배운 상황, 안 배운 상황 그거 써먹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우선 우리는 요 녀석을 가지고 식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별식 D는 0 이상인데 2의 배수니까 4의 4분의 D 공식 쓸 수 있겠죠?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는 1이니까 쓸 필요가 없고요. C 자리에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5가 나왔는데 얘가 0 이상이다예요. 자, 그러므로 a-k의 제곱 플러스 a-15는 0 이상이다. 이런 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요, 항등식을 쓸 수 없는 게 부등식이기 때문에 쓸 수 없습니다라고 했죠. 그럼 이 문제 어떻게 풀죠? 바로 이거예요. 자, 얘는요, 실수의 제곱은 항상 몇 이상인 수야? 0 이상인 수지. 자, 0 이상인 수에 뭔가 더 있는데 0 이상인 수가 나오려면 얘도 무조건 0 이상인 수가 돼야지만 얘에 상관없이 이 부등식을 무조건 항상 만족할 거 아니야. 맞습니까? 예. 그러므로 K가 무슨 값이 나오든 상관이 없어. 어차피 얘는 무조건 0 이상인 수일 거기 때문에 얘만 이 부등식을 만족하면 될 거야 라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a-15가 0 이상인 수가 돼야 한다. A는 몇 이상이다? 15 이상이다. 즉 A는 15가 되거나 15보다 큰 수가 된다요. A의 최소값 구하면 답은 몇이다? 15다 라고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